제우스의 사랑을 받아 이집트로 간 이오의 후손 중에는 벨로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벨로스에게는 다나오스와 아이깁토스라는 쌍둥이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쌍둥이 형제는 사이가 썩 좋지 않았는지 시도 때도 없이 다퉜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본 벨로스는 두 아들에게 각각 리비아와 아라비아를 물려주며 형제를 떨어뜨려 놓았지만 아이깁토스가 이집트 쪽으로 영토 확장을 시도하면서 형제 간의 갈등의 골은 깊어져만 갔는데요. 시간이 지나 아이깁토스는 다나오스에게 화해를 청하며 자신의 아들 오십 명과 다나오스의 딸들 다나이데스들을 결혼시키자고 제안했고 다나오스는 아이깁토스의 제안을 무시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다나오스는 아이깁토스의 제안을 받기 전 신탁을 하나 받았는데 그 신탁은 다나오스가 사위의 손에 죽게 될 것이라는 신탁이었고 때마침 혼담을 넣은 아이깁토스를 보니 당연히 계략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거든요. 다나오스는 아이깁토스의 제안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오십 개의 노로 젓는 커다란 배를 만든 다음 자신의 딸들과 함께 아르고스로 향하는데요. 아르고스는 다나오스의 조상인 이오가 이집트로 오기 전에 살았던 곳이었습니다. 아르고스에 도착한 다나오스의 일행들은 겔라노르 왕의 환대를 받았지만 다나오스는 배은망덕하게도 자신은 이오의 후손이니 아르고스의 왕좌를 내놓으라고 하는데요. 다나오스의 말을 뒷받침이라도 하듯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늑대 한 마리가 아르고스의 황소떼를 습격했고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외지에서 온 다나오스가 왕이 되어야 한다며 다나오스를 왕으로 추대합니다. 이렇게 얼떨결에 왕이 된 다나오스는 아르고스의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등 아르고스를 꽤나 잘 다스렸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깁토스의 아들들이 다나오스를 찾아옵니다. 아이깁토스의 아들들은 다나이데스들과 결혼하러 왔으니 청혼을 받아달라고 하는데 웬일인지 다나오스가 흔쾌히 청혼을 받아줍니다. 그러고는 온 김에 결혼식까지 하고 가라며 성대하게 결혼식까지 열어주는데요. 사실 다나오스에게는 꿍꿍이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멀리 아르고스로 떠나왔다곤 했지만 아이깁토스에 대한 분노는 그대로였고 자신의 복수를 위해 딸들을 이용하는데요. 다나오스는 자신의 딸들에게 단검을 하나씩 주고는 첫날 밤에 신랑의 목을 베도록 지시합니다. 다나이데스들은 아버지의 말대로 첫날 밤을 치르고 난 신랑들이 골아떨어진 틈을 타 목을 베었지만 히페름네스트라는 자신의 신랑인 링케우스를 죽이지 않았는데요. 그녀는 원치 않는 결혼을 한 자신을 존중해 처녀성을 지켜준 그를 차마 죽일 수 없었고 그 때문에 남편을 죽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후에 다나이데스들은 이 일로 재판을 받게 되는데 히페름네스트라는 아프로디테의 변론으로 나머지 마흔아홉 명의 다나이데스들은 제우스의 명령을 받은 헤르메스와 아테나의 변론으로 각각 죄의 사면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사면받은 히페름네스트라는 링케우스와 결혼해 다나오스의 뒤를 이어 아르고스를 다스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히페름네스트라를 제외한 마흔아홉 명의 다나이데스들은 오랫동안 결혼을 하지 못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을 죽인 여자들과 결혼하려는 남자는 없었거든요. 다나오스는 다나이데스들을 결혼시키기 위해 달리기 대회를 열어 결승선에 들어오는 순서대로 딸들과 결혼시키고 지참금까지 챙겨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나이데스들은 모두 아르고스의 청년들과 결혼하여 많은 자식들을 낳았는데요. 이들이 낳은 자식들은 다나오이라고 불렸으며 호메로스는 일리아스에서 다나오이를 그리스인 전체를 이루는 명칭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나이데스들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나면 좋았겠지만 살아생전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잘 살다 죽은 다나이데스들은 남편을 죽인 죄의 대가를 죽고 나서 치러야 했는데요. 저승에 간 그녀들은 밑빠진 항아리에 물을 채워야 하는 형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스 신화 속에서 죽고 난 다음의 형벌은 끝이 없는 형벌로 이러한 벌을 받은 사람들로는 탄탈로스, 시시푸스 등이 있는데 신들이 다나이데스들이 살아있을 때 벌을 주지 않은 이유가 사실은 죽고 난 다음에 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